자, 그리고 건진법사 관련해서 윤한홍도 통화가 많았다 이러는데 이 사람도 한번 볼게요. 윤한홍. 세 번. 윤한홍은 어떤가? 자, 윤한홍이 건진법사 관련해서 처벌을 받게 되거나 그럴 수 있을까? 윤한홍이 이 사람은 엮여 있는 게 맞는데 지금 이 사람 어떻게 하고 있어요? 이 사람 의원 생활하고 있어요? 윤한홍? 이 사람은요, 지금 건진법사하고 관계가, 자, 데빌카드입니다. 현재 자리에서 이렇게 나왔어요. 굉장히 얽혀있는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과거에서도 10소드입니다. 10번 소드. 이 사람은 어떤 부분 많이 얽혀져 있어서 상당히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본인도 있잖아요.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내가 어떤 의원직을 조금 내려놔야 된다거나 뭔가 그런 것들을 걱정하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4번 소드라는 것 자체가 좀 감옥을 가는 걸 우려한다거나 그럴 때도 좀 나와요. 예, 나온다 인 거고, 그리고 앞으로의 부분에 있어서 이걸로 벌을 받나의 부분에 있어서는 당장은 아닌 것 같은데, 네, 이 사람이 최은순보다는 훨씬 입지가 안 좋습니다. 최은순은 그 시기만 넘기면 되겠다 같은 게 있는데, 이분은 좀 어떻게 보면 이게 의원이랄까 이런 직을 계속 할 수 있을까? 어려움이 있어 보이는 모습인데요. 봤을 때는 계속 할 수 있을까?
할 수 있을까? 펜타클? 이건 자기가 그만둬야 될 수도 있어요. 자기가 그만둬야 될 수도 있겠다. 자기가 결심하고 그 외 누구야? 장제원 이런 사람도 좀 곤란해지니까 본인이 그만뒀었잖아요. 뭔가 내려놓고 가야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. 이 사람도 건진법사와 함께 아울러서 처벌을 크게 받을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받을 것 같은 모습까지는 아니에요. 근데 이분 스스로는 그거 아니어도 얽힌 게 있나? 윤한홍은 건진법사가 아니어도 얽힌 게 있나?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걱정을 좀 하고 있는 상태로 보이고 스스로가 조금 그만둘까라든지 어떻게 자기가 구속되지 않을까라든지 그런 걱정을 좀 많이 하고 있는 상태로 보여지고 그게 밝혀져서 처벌이 중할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모습도 보여집니다. 요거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정치적으로는 어려워질 것 같은 모습이 보여요. 되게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.